안녕하세요. 여러분의 DJ 나쁜 남자 나쁜 방송 오맹달TV에 놀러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BBS 구독자님께서 민구로 전호장 블락이 영 힘듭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셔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셀프로 1대1을 할 수 있는 최첨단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환상적이죠? 누구나 전호장 덩크는 발로 하지 않습니까? 네. 아무튼 손가락 왜 저리 살쪘냐. 하여튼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실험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 시스템의 유일한 단점은 왼손으로 세모 그리고 오른손으로 네모 그리던 듯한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발도 똑같습니다. 손과 발 이 감각이 안 맞습니다. 자, 전호장은 full mastery에 잠재 300이고요. 그리고 녹준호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룬도 다 뺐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든 덩크류들은 뛴다 싶을 때 바로 뛰는 게 핵심입니다. 하지만 뛴다 싶을 때를 미리 예측하고 있다가 진짜 바로 뛰어야 되는 게 두 가지 있죠. 황태산의 하이 loop 그리고 전호장 덩크, 각태웅 high loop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설명도 계속 블록 타이밍이 늦다고 뜨죠. 늦습니다. 이미 중반쯤 오면은 늦습니다. 왜냐면 덩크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늦습니다. 자, 점프. 이 정도 눌렀을 때 블락이 가능한 늦은 점프라고, 마지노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늦었죠? 늦었어요. 잠재를 다 뺀 강백호로도 실험을 해봤습니다. 이거 좀 더 늦었죠? 안 돼요, 안 돼. 진짜 뛴다 싶을 때 항상 그렇게 약간 예측성이죠. 예측을 미리 하고 있어야 돼요. 자, 뛴다, 오, 뛰어, 딱 이 느낌. 항상 예측하고 있다가 뛴다 싶을 때 약간 이 정도 느낌? 이 정도면 블락 됩니다. 자, 그리고 블락하는 위치도 중요합니다. 지금 약간 앞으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타이밍 약간 아슬아슬하긴 했는데도 실패합니다. 어차피 뛰면은 공중에서는 이미 지나가 버리니까요. 자, 진짜로 예측하고 있다면 이렇게 발이 떨어지자마자 바로 점프를 즉시 누를 수 있습니다. 이때가 베스트죠. 하지만 그렇다고 발이 떨어지는 순간을 보고 블락을 뛰어라 라고 하는 건 진짜 말도 안 되고요. 그냥 집중력이 차이죠. 집중하고 있으면 됩니다. 점프, 덩크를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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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그냥 바로 점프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자, 이것도 타이밍 좋았죠? 미리 예측을 하고 있으니까 바로 점프를 누를 수 있습니다. 빨렸죠? 반복해서 보겠습니다. 이쯤 점프 점프. 자, 그 다음은 일반 덩크류 보겠습니다. 서태웅 덩크, 각태웅 그냥 덩크도 마찬가지고요. 빡백호 덩크도 마찬가지고요. 전호장 덩크보다는 약간 조금 늦습니다. 늦게 뛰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전호장 연습하다가 서태웅 연습하면 너무 타이밍이 안 맞아요. 그 약간의 차이긴 한데 그게 또 체감이 틀리거든요. 너무 빠르죠? 블락 타이밍이 빨랐어요. 이것도 빠릅니다.
조금 더 여유있게 이쯤에서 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또 모션을 보고 덩크를 하라 이런 말은 다 구라고요. 그냥 체감이죠, 체감. 그러니까 한마디로 결론은 전호장 덩크를 막을 때는 진짜 바짝 긴장하고 있다가 동시에 점프한다 생각하시면 되고, 나머지 덩크류는 너무 바짝 긴장은 아니고 약간 긴장한 상태에서 점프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블락 잠재들을 끼워서 블락 수치가 높아지면 이 타이밍이 약간 관대해집니다. 하지만 정확히 이 블락 타이밍을 측정하고자 녹준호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어제 솔로 랭크를 돌리다가 전호장의 퀵덩을 많이 block shot한 경기가 있어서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정점 립 잡는 장면입니다. 요새 정점 립 연습하고 나서는 리바운드가 좀 더 저도 잘 되는 느낌이에요. 여기 이거 도약눈 다 빼고 뛰면 절대 이 위치에서 점프 누르면 못 잡습니다. 헛리바 나가요. 도약눈은 분명히 높이 연관이 있고요. 근데 요즘에 물론 리바 경쟁할 때 제일 힘든 상대가 파워 변덕규이긴 합니다. 변덕규 파워 못 이기겠어요. 엄청 많이 튕겨나가기 때문에 정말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자, 퀵덩 block했죠? 자, 여기서 점프할 때 바로 점프! 아무래도 블락 수치가 높기 때문에 조금 더 관대하게 적용된 것 같습니다. 좀 더 빨리 뛰었어야 되는데. 자, 그리고 여기서도 전호장 요때! 자, 다시 요때! 조금 빨리 눌렀죠, 점프? Block shot. 자, 솔랭이라서 변덕규 안 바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점프를 꽤 빨리 눌렀는데 약간 앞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헛 block이 나가버립니다. 자, 그리고 변덕규가 바로 덩크 꽂죠. 똑똑한 변덕규죠. 제가 한 번 안 뛰었다고 바로 심리전으로 덩크를 꽂는 변덕규. 훌륭합니다. 자, 그래도 계속 집중해야 됩니다. 전호장 빡! 그렇죠. 타이밍 보이십니까? 딱 점프! 이게 정말 동시에 뛴다고 뛰어도 이렇게 느립니다. 자, 계속 집중합니다. 동시에, 동시에! 그렇죠. 동시에 뛰어도 동시에! 그렇죠. 이 정도 느낌. 자, 여기서도 block shot! 그렇죠. 뛴다, 뛴다. 뛴다, 나도 뛴다. 동시에, 최대한 동시에, 동시에! 그렇죠. 항상 센터의 숙명입니다. 여러 명을 같이 보고 있어야 돼요. 자, 이쯤 되면 변덕규가 덩크 노릴 때가 됐죠. 자, 그리고 다시 전호장 집중합니다. Block shot! 그렇죠. 동시에 뛰면 됩니다. 동시에. 근데 이 사람들이 덩크에 환장을 했는지 허태환까지 덩크를 노립니다. 아, 정말 끈기가 대단하죠.
자, 결국 이번에는 제가 변덕규에 점프를 하면서 전호장이 덩크를 성공했습니다. 아, 정말 의지의 한국인이죠. 아, 인정합니다. 이래도 스코어 차이가 나중에도 별로 크게 차이 안 났어요. 결국엔 전호장 덩크 한순간만 집중력 떨어지면 바로 먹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다시 블락. 아, 포기할 줄 모릅니다. 블락 9개째. 자, 여기서는 결국 성공시킵니다. 집중력이 떨어졌어요. 제가 살짝 늦었죠. 이래서 역시 전호장 덩크가 무서운 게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정말 바르기가 힘듭니다. 자, 여기서 타이밍 놓쳐버렸죠. 자, 정점립 타이밍 좋았죠? 잡습니다. 여기서도 block shot. 동시에 뛰는 느낌으로. 아, 그래도 슬로우 비디오로 보면 많이 느리죠. 동시에 뛰었다고 생각은 하는데도 느립니다. 빨리 뛰어야 돼요. 자, 그래도 결국 블락을 10개나 쳤는데도 점수는 비슷하죠. 요즘엔 역시 루즈 볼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거 답변이 되었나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모든 초보 유저분들 힘내시고 아직 실력이 서투시더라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즐기시면 됩니다. 어차피 농구 게임이니까요. 하여튼 이번 한 주도 힘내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충성!